추석 장바구니 물가 부담, 농축산물 할인 지원으로 가볍게 줄여드립니다. 이렇게 쉽게 할인 받을 수 있다고? 추석맞이 농축산물 할인 지원, 오프라인 매장, 대형, 중소형 마트, 지역 하나로마트, 친환경 매장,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농축산물 할인이 표시된 품목을 찾아보세요. 할인 품목을 구매하면 2만원 한도 내에서 20% 할인이 됩니다. 할인받은 내역은 영수증을 참고하면 돼요. 온라인 쇼핑몰 내 행사 상품 구매 시 쿠폰을 적용하면 2만원 한도 내에서 20% 할인이 됩니다. 전통시장 놀장, 125개 시장과 1009개의 점포가 참여하는 전통시장 놀장에서도 시장을 선택하고 할인 품목을 선택하면 30% 할인, 최대 3만원까지 할인됩니다. 전통시장 온라인몰, 전통시장 온라인몰에서 할인 품목을 선택하면 30% 할인, 최대 3만원까지 할인이 됩니다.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 9월 21일부터 9월 27일까지 100개의 전통시장에서 농축산물을 구매하면 최대 30%까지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해준대. 온누리 상품권 환급행사 전통시장은 농축산물 할인 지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. 오프라인에서는 자동으로, 온라인에서는 클릭 한 번으로 편리하게 할인받으세요. 농축산물 할인 지원 참여업체 한 번에 확인하세요.